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올리는 영상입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놀랍게도 제 채널의 구독자가 600명이 넘었더라고요. 사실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만든 채널은 아니라서 영상도 한 달에 한 번만 올렸고 구독자 수에도 크게 연연하지 않았었는데요. 제 영상을 많은 분들이 봐주신다고 생각하니 내용을 좀 더 신경 써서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이번 영상은 다른 부분보다는 국비 지원 수료 후 비전공자로서 회사 생활하며 느낀 점, 앞으로의 공부 방향성, 그리고 국비 지원 수료자분들께 드리는 현실적인 말씀과 응원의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비 지원을 수강하지 않으신 분들께는 이번 영상이 도움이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러면 얼른 제 일상 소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디어 이사를 했습니다. 편도로는 30분, 왕복으로는 1시간이나 출퇴근 시간이 절약되었습니다. 이사한 기념으로 책상을 샀는데요. 여기에 그동안 샀던 개발 관련 책들을 쭉 정리했는데 생각보다 제대로 안 본 책이 훨씬 많더라고요. 약간의 반성과 함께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규직이 되면서 내일 채움 공제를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년 재직자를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고 저는 중소기업 근로자이기 때문에 지원 대상에 해당이 됩니다. 제가 2년 동안 300만 원을 적립하면 기업과 정부에서 지원금을 더해주어서 2년 뒤에는 총 1,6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좋은 제도는 꼭 잘 활용해야겠죠. 그동안 모은 돈들도 취업 준비한다고 대부분 썼으니까 이제 다시 저축도 하고 미래 설계도 좀 해봐야겠어요. 다음은 회사 생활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사실 이번 영상에서 회사 생활은 저번 달과 달라진 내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딱 한 장으로 요약이 가능합니다. 실무에 들어가게 되면서 기존 프로젝트들의 코드를 분석했고요. 지금은 스프링과 AngularJS를 공부하며 프로젝트에서 작은 기능들을 하나씩 구현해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평소 접하지 않았던 AngularJS 공부가 더 어려울 거라고 생각했지만 국비 지원 시에 스프링을 정말 겉핥기식으로 짧게 배웠기 때문에 오히려 스프링을 제대로 다시 공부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분간은 계속 코드를 분석하고 관련 기술들을 공부하면서 제가 맡은 기능을 구현하며 실무 능력을 키워나갈 예정입니다. 다음은 한 달 동안 생활하며 느낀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7월 초에 회사에서 개발자로서의 미래에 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제가 3개월은 수습이었다가 드디어 정규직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회사분들께 발표를 통해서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는 자리였습니다. 발표회 앞에서는 간단히 저의 자기소개, MBTI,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그리고 저의 성향 등의 가벼운 내용들을 말씀드렸고요.
뒷부분에서는 개발자로서 제가 회사에서 어떻게 생활할 것인지, 또 개인적인 발전은 어떻게 이루어 나갈 것인지에 대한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가 끝나고 내용을 피드백 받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받았던 피드백이 너무 자격증 중심의 공부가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자격증은 기초를 쌓기엔 괜찮지만 지식을 깊게 파고들기엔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실무와 연관된 전문 지식 몇 가지를 제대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의견을 주셨어요. 제가 생각하지 못한 방향을 알려주셔서 집에 와서 저의 발표 자료를 한 번 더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저희 국비지원 수료 단톡방에 친구들이 사이드 프로젝트를 함께할 사람들을 구하더라고요. 저희 반은 국비 수료 후에도 단톡방이 계속 유지되고 있어서 서로 정보도 공유하고 도움도 주고받고 있거든요. 사이드 프로젝트를 구하고 또 참여하는 친구들은 주로 전공자들이 많았고요. 어떤 기술 스택을 사용할 것인지, 그리고 프로젝트 주제는 무엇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얘기를 나누는 걸 보는데 그 안에서 제가 모르는 용어들이 막 나오더라고요. 문득 그 친구들과 제가 비교가 되었는데요. 제가 향후 3년간 미래를 위한 준비로 발표한 내용은 오직 자격증 공부뿐인 반면 친구들은 알고리즘과 자료구조 공부를 통한 코딩 테스트, 또 최신 기술을 사용한 사이드 프로젝트를 만드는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본인의 능력을 발전시키고 있었습니다. 뭔가 이 사이에서 벽 같은 게 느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비전공자라는 틀을 만들기 싫다고 했지만 무의식 중 선을 그으며 계속 제 안에서 벽을 만들고 있었던 것 같았거든요. 또한 개선해야 할 점들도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제가 단기 공부에만 집중을 했다는 거예요. 저는 과정 수료 후 취업 걱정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불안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당장 눈앞에 결과물이 보이지 않는 멀리 내다봐야 하는 장기적인 공부보다는 명확히 증명할 요소가 있는 자격증 공부를 목표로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저의 자신감을 충족하기 위한 공부라고 생각했지만 정보처리기사와 SQLD를 취득하고 나서는 무한 자격증 공부에 빠져서 다른 방향으로 공부하고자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네요. 두 번째로는 개인 공부에서 남들과의 소통이 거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저는 원래 어떤 활동이든 누군가와 같이 하는 것보다는 혼자 해나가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었어요. 개발자는 프로젝트 시 협업을 하긴 하지만 대부분 혼자 조용히 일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직업을 원하게 된 이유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의 발전을 위해서 하는 공부에서 소통 없이 저 혼자 하는 공부만 하다가는 어쩌면 시대에 따라가지 못하고 갇힌 사고를 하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소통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세 번째로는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개발자스럽다 같은 곳에서 가끔 개발 소식을 받아보긴 했지만 이곳에서 알려주는 최신 기술들을 제가 직접 활용해볼 생각까지는 전혀 못했던 것 같아요. 저에게는 오직 언어는 자바, 아는 프레임워크는 스프링뿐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최신 기술에 대한 기사를 봐도 나와 당연히 먼 얘기라고 생각하니 그 기사를 보는 순간만 기억하고 바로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저의 공부 방법들을 조금 바꿀 필요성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공부 방향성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가 국비 수료 후에 취업은 했지만 취업을 하고 나서도 왠지 모르게 계속 마음에 걸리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그 원인이 무엇인지를 명확히 몰랐었는데요. 개발자로서 4개월 동안 생활해보고 앞서 말씀드렸던 발표에서 받은 피드백들을 참고하니 이 불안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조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국비 지원을 다닐 때는 취업만 하면 정말 아무것도 바랄 게 없었는데 막상 취업을 하니까 또 다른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국비 지원 교육 받기 전에 제 상황은 이랬었는데요. 이 상황에서 국비 지원 수업만 듣고 취업한 직후에 제가 느꼈던 부족한 점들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당장 실무에서 사용해야 하는 기술들의 기초가 굉장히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스프링은 국비 지원 때 마지막 한 달을 배웠었는데요. 이때 급한 마음에 머릿속에 지식들을 마구 우겨 넣었지만 제대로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실무에 들어가니 학원에서 사용했던 jQuery 대신 frontend framework인 AngularJS를 통해서 개발을 해야 했는데요. 이것도 개념을 이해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두 번째는 역시나 예상했던 기초 과목 공부입니다. 사실 프로젝트에서 단순히 기능만 구현할 때에는 이 기초 과목의 부족함을 잘 못 느꼈었는데요. 갑자기 팀장님께서 너무나 당연하게 포트 상태를 확인해보라고 하실 때라든지 대화 중 하드웨어와 연관된 관련 전공 지식들을 말씀하실 때 저는 정말 단 하나도 몰라서 당황스러운 적이 많았습니다. 말씀해 주실 때마다 검색으로 알아보면 그 순간은 해결되었지만 확실히 컴퓨터 구조, 운영체제, 네트워크 등의 기초 지식이 하나도 없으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작업들이 결국 유기적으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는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저의 경우는 고민 끝에 우선은 인프라 구조에 대해서 먼저 공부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자격증입니다. 지금은 다행히 자격증을 2개 취득했지만 국비 수료 후에 입사할 당시엔 자격증이 하나도 없었어요. 원래는 학원을 다니면서 취득하려고 했었는데 저에겐 굉장히 무리였습니다. 보통 SI에서는 다른 자격증은 몰라도 정처기는 거의 필수라고 했었거든요. 입사 시에 자격증이 정말 하나도 없으니까 자신감이 좀 떨어졌었어요.
네 번째는 기타 사항들인데요. 집중적으로 시간을 투자하기보다는 꾸준히 해나가면 좋을 것 같은 활동들을 모아봤습니다. 주로 정리하고 기록하는 활동들인데요. 어쩌면 이 활동들이 가장 중요한 것 같기도 하네요. 제가 앞으로 해야 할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적고 나니 딱 봐도 양이 너무 많아 보였습니다. 파도처럼 밀려오는 어마어마한 장벽들이 보이는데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나온 가오나시처럼 파도에 힘없이 떠내려가는 제가 보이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도대체 취업은 어떻게 했지? 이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사실 국비 지원을 같이 수료한 친구들 중 전공자인 친구들은 이 네 가지를 이미 충족한 친구들도 있었거든요. 가장 경계해야 할 게 남들과의 비교인데 아무래도 바로 옆에 있으면서 함께 수업을 듣는 사람들이었다 보니 비교하지 않는다는 게 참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국비 지원으로 개발자 생활을 바로 시작한 저는 정말 이것이 최선이었던 게 사실이기 때문에 계속 좌절만 하고 있을 수는 없었어요. 처음부터 이 사실들을 아예 몰랐던 건 아니고 개발자 생활을 짧게 하고 끝낼 생각은 아니니까 조급해하지 않고 계획을 착실히 세워서 어떻게든 해보자라는 정신단련을 또다시 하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래도 불안함의 원인을 알게 된 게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순서를 정하지 않으면 이거 했다 저거 했다 휩쓸리고 방향성도 잃게 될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 공부들을 어떤 순서로 해나가야 할지 고민을 좀 하다가 나름대로의 계획을 구상해 보았습니다. 제가 입사 후 여태 공부한 내용들과 함께 연말까지 제가 세운 원대한 계획들을 이 영상에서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최대한 이대로 실천한 뒤 12월에 피드백 영상을 찍을 계획입니다. 과거의 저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열심히 해봐야겠죠. 우선 입사 후 4월부터 7월까지 여태 했던 공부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4월에 입사를 했고요. 이때는 수습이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정보처리기사 자격증부터 취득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간단히 공부법을 말씀드리면 필기와 실기 모두 신아공 교재를 샀었고요. 필기는 하루에 3시간씩 한 달 동안 공부했고 먼저 교재를 1회독한 뒤 카페 자료와 병행해서 계속 반복해 보았습니다. 실기는 좀 민망하지만 세 번째 시험에서 겨우 붙었는데요. 한 달씩 3번 공부했으니 총 3달을 공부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원래는 신아공 교재로만 공부하다가 뒤늦게 수제비라는 교재도 알게 되었는데요. 당시 친구들은 신아공보다는 수제비를 더 많이 봤었습니다. 확실히 수제비가 조금 더 책이 얇고 내용도 요약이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저는 이미 책을 사기도 했고 어차피 전체적인 내용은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서 계속 신아공 책으로만 공부를 했었는데 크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대신 수제비 출판사에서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가입해서 데일리 퀴즈와 족보를 빠짐없이 풀었는데요. 이게 정말 도움이 많이 되어서 실제 시험에서 문제가 많이 나왔습니다. 교재도 못 샀는데 카페 도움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언젠가 다른 자격증 공부를 하게 된다면 수제비 책으로 공부해볼 예정입니다. 5월엔 SQLD를 쳤고요. 일명 노랭이라고 하는 실전문제 문제집 한 권으로만 공부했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 2회독만 하고 틀린 문제들을 한 번씩 푼 뒤 시험날 아침에 헷갈리는 문제들을 다시 보고 갔었습니다. 다행히 정말 문제집과 겹치는 문제가 꽤 나와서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6월과 7월에는 실무에서 사용하는 frontend framework인 AngularJS를 공부하기 위해서 관련 책을 하나 보았고요. 공식 문서를 참고해서 기존 프로젝트를 분석했습니다. 7월부터는 리눅스 마스터 자격증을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필기는 9월, 실기는 11월에 시험이 있는데요. 우선 필기를 붙어야 실기를 칠 수 있겠죠. 필기는 책과 인강, CBT 기출문제를 볼 것이고요. 필기에 합격한다면 실기는 책을 공부하면서 직접 리눅스 환경에서 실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매주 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려고 노력한 활동들에는 개발자스럽다라는 개발 소식지 보기와 개발 관련 유튜브 채널 영상을 시청한 것입니다. 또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시사 소식을 메일로 보내주는 뉴닉도 구독해서 사회 소식들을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여태 한 활동들이었다면 여기서부터는 지금부터 연말까지 해야 할 활동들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앞에서는 주로 자격증 공부에 중점을 두었다면 여기부터는 네 가지를 적절히 섞어서 공부하고자 했습니다. 우선 8월부터 10월까지는 알고리즘과 자료구조 개념을 정리하고 블로그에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직스포직스라고 읽어야 되나요? 이 사이트의 개념이 굉장히 잘 정리되어 있어서 영어 공부도 할 겸 내용을 정리해서 저의 개발 블로그에 기록할 예정입니다. 딩딩하라 계정이 점점 많이 만들어지고 있네요. 이 과정에서 책과 인프런 강의들도 필요하다면 활용할 예정입니다. 알고리즘 책은 작년부터 시도와 포기를 반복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꼭 정말 볼 계획입니다. 9월부터 12월까지는 스프링 강의를 들으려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스프링을 전체적으로 한 번은 정리해야겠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거든요.
역시 인프런 강의이고 강의 선택 이유는 가장 추천수와 후기가 많기도 했고 커리큘럼이 잘 되어 있어서 저에게 잘 맞는 강의라면 정해진 커리큘럼대로 쭉 따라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본 강의가 괜찮다면 11월에 심화 강의까지 함께 들으려고 합니다. 11월부터 두 달간은 인프라 구조와 관련된 책을 볼 예정입니다. 프로세스, 네트워크, 서버 등의 IT 기본 개념들을 쉽게 설명해주면서 전반적인 IT 시스템 구성을 쉽게 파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책으로 저의 기초를 쌓으면서 점차 하드웨어 쪽과 관련된 책들도 보려고 합니다. 또한 11월부터는 사이드 프로젝트를 천천히 기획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본격적인 시작은 내년이 될 것 같지만 구상도 해보고 내용을 정리해서 유튜브에도 올려보려고요. 주제는 제가 관심 있던 복지이고 따라서 복지 관련 프로그램이 될 것 같고요. 개발의 모든 단계를 혼자서 해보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React 등 제가 사용해보지 않은 기술들을 하나 이상 적용해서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하반기에는 정말 꾸준히 미뤄왔던 GitHub 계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사이드 프로젝트 및 제가 작성한 자잘한 코드들까지 기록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입사한 4월부터 연말까지 그동안 한 활동과 함께 앞으로 지킬 원대한 계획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미래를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2022년 계획까지 대충 세우고 가야 마음이 편합니다. 그래서 내년 계획도 잠시 보고 갈게요. 2021년에 지키지 못한 활동들이 있다면 그것을 먼저 할 예정이고요. 영어 자격증 중 오픽을 취득하려고 합니다. 응시료가 약 8만원으로 알고 있는데 정말 시험 치는 것도 다 돈이네요. 또한 연말에 구상해둔 사이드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프로젝트를 만들고 코드를 GitHub에 올리고 그 과정을 유튜브에 짧게나마 기록해볼 예정입니다. 또한 내년에는 제가 직접 공부 스터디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모여서 함께 알고리즘, 자료구조 공부도 하고 코딩 테스트도 치면서 실력을 쌓아보기로 했습니다. 저는 비대면 스터디는 효율이 항상 떨어졌기 때문에 웬만하면 대면으로 진행하고자 하는데요. 이건 사실 내년 코로나 상황에 달렸기 때문에 내년에는 정말 상황이 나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면서 저는 이제 수료 한 달 남았는데요. 저는 이미 취업 준비하는 중인데 늦은 건가요? 라고 질문하실 분들이 계실 것도 같아요. 하지만 이 영상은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시라고 만든 게 절대 아닙니다. 사실 실무만 잘해도 개발 생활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고요. 회사에서 일하는데 당장 실무 능력보다 중요한 건 없을 거예요. 저는 제 개인 공부를 위해서 회사에서 제 일을 빨리 끝내려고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과정들이 부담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영상 초반에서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비 지원 수료자가 수료 후 어떻게 생활하는 게 정말 최선일까?
비전공자가 정말 국비 수료만으로 이탈 없이 개발자로 계속 생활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점이 계속 들었기 때문에 최대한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많은 방향을 고려해서 아주 원대한 계획안을 작성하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당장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면 그 답을 찾는 데 오래 걸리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으시는 분이 있을까 해서 이것저것 제 생각들과 계획들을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리는 사항들을 무조건 전부 해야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국비 지원 끝나면 이런 걸 준비하면 도움이 되겠구나, 이런 부분은 나에게는 굳이 필요하지 않을 것 같다 정도로만 적당히 공부의 방향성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